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인클라인 벤치, 풀업, 딥스, 그리고 집에 와서 따로 어, 덤벨을 이용해서 삼두 운동 두 가지를 했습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 보시는 건 외축두를 타겟으로 했고, 그 다음에 머리 위로 팔을 들어서 덤벨로 장두를 타겟으로 했는데 그건 영상에 없습니다. 오늘 벤치프레스는 백육십오까지 했는데 백육십오가 이렇게 무거워야 할 일인가 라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파워빌딩을 하고 나서 이 점점 더 몸이 동글동글해지는 건 느껴집니다. 어, 집에서도 와이프도 저에게 몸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, 그런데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 몸이 좋아지고 겉에 힘이 많이 들어간, 그러니까 어, separation이나 이런 definition이 조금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 벤치프레스 할 때 힘이 자꾸 겉으로 셉니다. 마치 펀치를 칠 때 주먹에 뭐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 벤치프레스를 하는 데 있어서 어, 겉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집중해서 하려고 했고, 어, 백육십오 첫 번째로 싱글 올라간 건 별로였지만 그걸 하고 나서 어, 백사십으로 이런 back-off 세트를 한 것들은 그래도 느낌이 조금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이 파워빌딩을 하면서도, 이 보디빌딩 훈련을 하면서도 어, 조금 더 이런 리프팅의 테크닉이 빠지지 않도록 한번 신경 쓰면서 어, 무게도 올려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또 체중이 어, 구십삼 킬로그램 가까이 떨어졌습니다. 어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조금 다시 더 먹으려고, 다시 체중이 플러스로 만들려고 하는데, 어, 제가 여러 이 육아도 하고 이렇게도 생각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또 밥 먹는 타이밍을 놓치고 까먹고 밥을 안 먹고 이런 현상도 발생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부주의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더 잘 챙겨 먹어서 파워빌딩 하면서도 어, 또 체중도 올리고, 그러니까 bulk up 하면서 파워빌딩 하는 그런 느낌으로 조금 당분간은 가볼 생각입니다. 여기서 더 낮추려고 한다면 뭔가 이 몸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, 어, 목표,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살 빼는 거는 조금 동기부여도 안 되고 굳이 몸이 마이너스 되는 느낌이 많이 나서, 어, 다시 플러스로 전환을 할 겁니다. 그런데, 어, 체중을 빠르게 급하게 올릴 생각은 전혀 없고 천천히 컨디션 좋으면서 먹는 게 받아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거기에 맞게, 어, 특히 스쿼트, 어, 계속 올라갈 수 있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쿼트가 제가 지난번 훈련에 있어서 이 자세가 조금, 어, 마음에 안 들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똑같은 훈련량을 채우더라도 이 자세가 어떻냐에 따라서 다음에 오는 근육통이나 이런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게 됩니다. 특히 제가 자세가 아쉽다는 건 온몸 전체의 협응이 떨어졌다는 건데 그 합이 조금 안 맞았다는 건데, 이렇게 온몸이 합이 안 맞을 때는, 어, 훨씬 더 한쪽 근육 위주로 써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, 어, 다 같이 필요한 게 아니라 꼭 특정 부위가 먼저 지치게 됩니다. 그러면 다음에 스쿼트 할 때도 그 부위가 지쳐있기 때문에 또 악순환이 됩니다. 그래서 자세가 좋은 사람이 더 많은 훈련량을 쌓아갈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피로도도 적게 옵니다. 그럼 당연히, 어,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에 더 상쾌한 느낌으로 계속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자세를 잘 연구하시고 자세가 좋아지면, 그러니까, 어, 가장 저는 자세가 좋다는 사람들이 이 주변에 역도 선수들이나 보면, 어, 그분들이 굉장히 협응을 잘하는데, 그래서 그분들은 그렇게 많은 훈련량을 스쿼트를 소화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들도, 어, 선수들은 아니지만 계속 협응이 잘 되는 특정 근육에 먼저 힘이 들어가지 않는 자세로 연습을 하신다면 많은 훈련량을 또 가져갈 수 있게 되고, 피로도, 어, 그 특정 부위에 근육통 없이 그러면 당연히 더 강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계속 더더욱 그런 자세가 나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